여자들이 당신을 성적으로 갈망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하세요. 이 8가지 행동을 아는 남자들은 조용히 다른 남자들을 앞지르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 행동을 배우지 않습니다. 가벼운 관심을 밀어붙이지 않고도 꾸준한 성적 호기심으로 바꿔줄 작은 행동들을 소개합니다. 마지막 행동은 타이밍과 절제가 날카로움을 더하고 이전 단계들이 필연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하는 지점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매일 새로운 남자들의 데이트 조언을 제공합니다. 아래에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 게시물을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5분 신호창을 만드세요. 그녀가 관심 있는 특정 주제를 언급하는 한 줄짜리 메모를 보낼 때는 독특하고 일관된 마이크로 타임. 예, 오후 7시 5분을 정하세요. 같은 창, 다양한 내용. 예측 가능성은 기대감을 높이고 구체적일수록 애착을 형성합니다. 두 번째, 알아들을 수 있는 오디오 지문을 사용하세요. 짧은 음성 메모를 남길 때는 말하기 전에 미묘하고 반복적인 소리를 사용하세요. 성냥 소리, 얼음 부딪히는 소리, 펜 찰칵 소리처럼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작은 사전 사운드가 당신의 입장음악이 되어 말이 닿기도 전에 미소를 짓게 합니다. 셋, 45도 각도의 좌석을 연습하세요. 그룹으로 앉을 때는 당신과 그녀가 흥미로운 한 가지, 벽화, 체스 경기, 네온사인을 공유하며 약간 각도를 이루는 의자에 앉으세요. 이렇게 하면 차분하고 음모적인 구도가 형성됩니다. 당신과 그녀의 관계가 아니라 당신과 그 풍경의 관계, 즉 두 사람 대 그 풍경의 관계입니다. 넷째, 마이크로 퀘스트를 진행하세요. 같은 상호작용 안에서 보상을 주는 작고 시간 제한이 있는 결정에 그녀를 초대하세요. 90초 테스트 해결 도와주세요. 어떤 향신료가 이 코코아 팝을 더 맛있게 만들까요? 그녀가 투자하고 결과가 나타나면 그녀의 뇌는 당신에게 빠른 승리와 장난기 어린 협업을 제안합니다. 다섯째, 촉각적인 틈새 기술을 보여주세요. 자랑하거나 일반적이지 않게요. 그녀가 바로 시도할 수 있는 구체적인 것을 보여주세요. 리본으로 깔끔한 한 손 매듭을 묶거나 완벽한 카드 브리지를 튕기거나 냅킨으로 긁힌 가죽 가장자리를 복구하는 것처럼요. 정밀함과 질감은 호기심을 끌어당기고 친밀감을 형성합니다. 의도적으로 개인적인 어휘를 만드세요. 다른 누구도 사용하지 않을 이름을 붙이고 공유하는 작은 순간들을 말하세요. 왼쪽 계단, 감귤 웃음, 화요일 신발 행운. 그런 다음 나중에 이 태그를 다시 사용하세요. 개인적인 언어는 친밀감을 형성하는 접착제입니다. 그녀가 그 단어를 생각할 때 그녀는 당신을 떠올립니다. 7. 해결 가능한 클리프행어로 마무리하세요. 모든 만남을 다음번에 전달할 구체적이고 개인적인 유혹으로 마무리하세요. 사진 흐림을 수정하는 두 번 탭 단축키를 보여줘 또는 오후 3시에 슬럼프를 치료하는 세 곡짜리 플레이리스트를 선물로 줬어. 호기심은 매력의 부조종사입니다. 8. 매력적이고 타협할 수 없는 의식을 보호하고 그 여운을 공유하세요. 작은 습관 하나를 꼭 지키세요. 토요일 새벽 시장 돌기, 늦은 밤 스케치 세션.
취소하지 말고 그 여파에 그녀를 초대하세요. 직접 따온 신선한 복숭아, 그녀에게 사인해준 낙서, 당신의 주문을 아는 바리스타의 이야기. 욕망은 신뢰와 경이로움이 만나는 곳에서 자랍니다. 그녀는 안정감과 전리품을 갈구합니다.